저는 올해 60을 훌쩍 넘긴 평범한 가장입니다. 제 인생을 돌아보면 수많은 굴곡이 있었지만 그 모든 순간을 함께 견뎌낸 사람이 제 아내였습니다. 아내와 저는 대학 시절에 처음 만났습니다. 그녀는 늘 조용하고 따뜻한 성품을 지닌 사람이었고 저는 다소 서글서글하고 활동적인 성격이었습니다. 서로 다른 성향이었지만 그 차이가 오히려 우리를 끌어당겼습니다. 결혼 후 우리는 가진 것 하나 없는 신혼을 시작했습니다. 좁은 전세방에서 맞이한 첫 아침, 우리는 서로를 보며 웃었습니다. 부유하지는 않았지만 마음만은 세상 누구보다 풍족했습니다. 아내가 새벽마다 싸준 도시락, 퇴근 후 기다리고 있던 따뜻한 밥상. 그 사소한 순간들이 제겐 가장 큰 행복이었습니다. 세월이 흐르며 아이가 태어났고 우리 가정은 더 단단해졌습니다. 아내는 늘 묵묵히 아이를 돌보며 집안을 지켰고 저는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했습니다. 힘들고 고단한 날들이었지만 아내의 웃음소리 하나면 그 모든 피로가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저희 아이는 건강하게 자라 결혼까지 마쳤고 이제는 손주까지 안겨주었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함께 쌓아온 그 세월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제 인생에 또 하나 빠질 수 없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40년지기 친구 경수입니다. 고등학교 시절 처음 만난 경수는 저와 성격이 잘 맞았습니다. 그는 의리 하나로 똘똘 뭉친 사람이었고 힘든 시절마다 제 곁을 지켜주었습니다. 군대를 다녀온 뒤에도 결혼을 하고 사회생활을 시작한 뒤에도 경수와 저는 늘 서로를 챙겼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둘은 그냥 형제지 무슨 친구냐.
라며 부러워하곤 했습니다. 저 역시 경수를 그만큼 믿고 의지했습니다. 세상이 다 등을 돌려도 경수만큼은 내 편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내에게도 그는 가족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아내는 경수가 집에 오면 정성껏 음식을 차려주었고 함께 웃고 떠드는 시간을 즐겼습니다. 아이 역시 경수를 삼촌처럼 따랐습니다. 주말 저녁 아내가 차려준 상에 둘러앉아 술잔을 기울이며 옛 추억을 나누던 시간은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한 페이지였습니다.
야, 우리가 벌써 환갑을 바라보는 나이가 됐네. 세월 참 빠르다.
경수가 건배를 청하면 저는 늘 웃으며 잔을 부딪혔습니다. 그러게 말이다. 그래도 이렇게 같이 늙어가는 친구가 있다는 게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 그 순간만큼은 세상의 어떤 걱정도 제게 닿지 못했습니다. 제 옆에는 평생의 반려자 아내가 있었고 맞은편에는 40년 우정을 지켜온 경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이 너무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제가 그토록 믿었던 이 두 소중한 존재 사이에 언젠가 지워지지 않을 상처가 생기게 되리라는 것을요. 행복했던 그 순간들이 훗날 제 가슴을 찌르는 비수가 될 줄 감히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날은 평범한 주말 저녁이었습니다. 언제나처럼 경수가 집에 찾아와 함께 저녁을 먹고 술잔을 기울였습니다. 아내는 정성스럽게 음식을 차려냈고 우리는 세월을 거슬러 옛 이야기를 나누며 웃었습니다. 술잔이 몇 번 오가자 경수는 특유의 농담을 던지며 아내를 웃게 했습니다. 그 웃음소리가 집안을 따뜻하게 채웠습니다. 저는 그 장면이 흐뭇했습니다. 평생 친구와 평생 반려자가 한자리에 앉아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 얼마나 든든한 풍경입니까? 저는 술기운에 젖어 그래 이게 진짜 인생이지 하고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날 술은 평소보다 많이 들어갔습니다. 저는 결국 거실 소파에 몸을 기댄 채 잠이 들었습니다. 아내와 경수가 부엌에서 정리를 하는 소리가 희미하게 들리다가 곧 의식이 사라졌습니다. 다음날 아침 눈을 떴을 때 저는 묘한 공기를 느꼈습니다. 평소라면 아내가 먼저 환하게 웃으며
일어났어.
하고 맞이했을 텐데 그날은 어딘가 기운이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아내는 식탁에 앉아 커피를 홀짝이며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평소보다 피곤해 보였고 저와 눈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어제 많이 피곤했나 보네. 제가 무심히 말을 건넸지만 아내는 짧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그 순간 마음속에 설명할 수 없는 불편함이 스쳤지만 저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날 이후부터 작은 변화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경수의 이름이 나오면 왠지 모르게 표정을 굳혔습니다. 예전 같으면
이번 주말에도 경수 씨 오면 뭐 해줄까?
하며 먼저 챙기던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이번 주는 그냥 조용히 쉬자라며 은근히 방문을 피하려 했습니다. 경수 역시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평소라면 농담을 던지며 집안 분위기를 밝히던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조금 어색한 웃음을 짓고 일찍 자리를 뜨려는 모습이었습니다. 둘 사이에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고 저는 그 공기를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처음엔 제 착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40년지기 친구와 평생 함께한 아내를 의심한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하지만 이상한 장면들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어느 날은 제가 퇴근하고 집에 들어섰을 때 현관에 낯익은 신발이 보였습니다. 경수의 구두였습니다. 거실 불은 꺼져 있었고 집안은 조용했습니다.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조심스레 발걸음을 옮기자 방 안에서 들려오는 낮은 목소리와 움직임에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경수는 소파에 앉아 있었고 아내는 물잔을 들고 있었습니다.
별다른 장면은 아니었지만 두 사람 모두 제 모습을 보자 순간적으로 얼굴이 굳어버렸습니다. 경수는 서둘러 자리에서 일어나
아, 그냥 잠깐 들렀어.
라며 변명하듯 말했습니다. 아내는 시선을 피한 채
당신이 늦는다길래.
하고 덧붙였지만 그 목소리는 떨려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에서 수많은 생각이 오갔습니다. 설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내가 괜한 오해를 하는 걸까? 자꾸만 떠오르는 불길한 예감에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믿고 싶지 않았지만 두 사람의 태도는 분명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제가 모르는 무언가가 그날 밤 이후로 생겨난 건 분명했습니다. 저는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아니야, 괜한 의심일 거야. 경수는 40년지기 친구고 아내는 평생 함께한 사람인데 설마 그런 일은 없겠지. 하지만 그 다짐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불안은 사라지지 않았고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더 커져만 갔습니다. 작은 균열은 이미 시작된 것이었고 그것은 곧 제 삶 전체를 뒤흔들 거대한 파도로 몰려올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제 마음은 늘 불안했습니다. 아내와 경수가 함께 있는 모습은 예전처럼 편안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웃는 얼굴 뒤에 감춰진 어색함이 분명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미묘한 기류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경수의 이름이 나오면 시선을 피했습니다. 이번 주말엔 경수 올까? 라는 제 말에 예전 같으면
좋지. 또 뭐 해줄까?
하며 반색했을 사람이 이제는 이번엔 그냥 우리끼리 조용히 있자라며 대꾸했습니다. 경수 역시 예전처럼 집안 분위기를 띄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눈치를 보는 듯 농담을 삼가고 짧게 머물다 서둘러 자리를 뜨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퇴근 후 집에 들어서자 현관에 경수의 신발이 놓여 있었습니다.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거실은 어둑했고 인기척도 없었습니다. 조심스레 방 쪽으로 다가가자 안에서 들려오는 낮은 목소리와 작은 움직임이 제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문을 열자 경수가 소파에 앉아 있었고 아내는 물잔을 들고 있었습니다. 둘 다 제 눈치를 보며 급히 태연한 척했지만 이미 표정에 당황스러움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었습니다.
왔어. 갑자기 일이 있어서 잠깐 들렀어.
경수는 땀을 닦으며 서둘러 자리를 정리했습니다. 아내도
당신이 늦는다길래 그냥 잠깐 얘기만 했어.
라며 말을 보탰습니다. 겉보기에는 별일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날의 공기는 분명 달랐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며칠 뒤 더욱 섬뜩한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늦은 밤 설거지를 마치고 방에 들어가려는데 아내가 부엌에서 혼잣말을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날 술만 조금 덜 마셨더라면.
순간 제 발걸음이 굳었습니다. 그 말은 제 귓가에 송곳처럼 꽂혔습니다. 그날 제가 소파에서 골아떨어졌던 바로 그 밤을 말하는 게 분명했습니다.
머릿속에서 수많은 퍼즐 조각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의 이상한 태도, 경수의 어색한 행동, 그리고 그날 이후 이어진 묘한 기류. 설마 그날 밤 내가 모르는 일이 벌어진 건 아닐까? 저는 두려웠습니다. 혹시라도 제 상상이 사실이라면 제 아내는 평생의 상처를 안고도 모른 척 살아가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경수는 그 배신을 저지른 채 아무렇지 않게 제 곁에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차마 아내에게 직접 묻지 못했습니다. 그날 무슨 일이 있었냐고 따져 물으면 혹시라도 그녀의 상처를 다시 헤집는 일이 될까 두려웠습니다. 동시에 제 삶을 송두리째 흔들 진실이 드러날까 무서웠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경수를 유심히 지켜보기 시작했습니다. 술자리에서 은근히 떠보는 질문을 던지면 그는 순간적으로 눈빛이 흔들리며 술잔을 들이켰습니다. 야, 그날 많이 취했지? 기억도 잘 안 나지? 제가 가볍게 웃으며 말하면 그는 억지로 웃음을 지으면서도 표정이 굳었습니다. 그 반응 하나하나가 제 불안을 확신으로 바꾸고 있었습니다. 결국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진실을 마주해야 한다. 더는 눈 감고 살 수 없다. 그날은 평소와 다르지 않은 주말이었습니다. 경수가 집에 찾아왔고 아내는 마지못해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활기찬 웃음과 농담이 오갔을 텐데 세 사람 사이에는 알 수 없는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저는 그 공기를 누구보다 뚜렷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술이 몇 잔 오간 뒤 저는 일부러 경수를 관찰했습니다. 그는 시선을 맞추지 않고 잔만 들이켰습니다. 아내 역시 웃는 척했지만 얼굴이 경직되어 있었습니다. 분위기가 불편해지자 경수는 잠시 화장실에 다녀오겠다며 자리를 비웠습니다. 그 순간 아내의 표정이 잠깐 일그러지는 걸 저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여보, 무슨 일 있어? 그날 밤 이후로 당신이 달라진 것 같아. 제가 조심스레 묻자 아내는 눈을 피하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별일 없어. 그냥 내가 예민한 거겠지.
하지만 목소리에는 미세한 떨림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도저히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마음속에서 수많은 생각이 요동쳤습니다. 그러다 새벽녘 우연히 거실에 남겨진 경수의 외투를 보게 되었습니다. 호기심 반, 불안 반으로 주머니를 뒤적이던 순간 낡은 수첩 하나가 손에 잡혔습니다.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친구의 사생활을 훔쳐보는 것이 옳지 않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이미 제 불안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수첩을 펼친 순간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거기엔 날짜와 함께 짧은 메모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장에는 이런 문장이 선명히 남아 있었습니다.
술김에 저지른 일 그녀는 모른다. 하지만 나는 잊을 수가 없다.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눈앞이 빙글 돌며 숨이 막혔습니다. 제가 그날 밤 거실에서 골아떨어져 있던 바로 그때 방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제는 너무나 명확해졌습니다.
의심은 더 이상 의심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돌이킬 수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한참 동안 바닥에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손에 쥔 수첩을 바라보며 온몸이 얼어붙는 듯 했습니다. 40년을 함께한 경수가, 내가 가장 믿었던 친구가 내 아내를 그렇게 짓밟고도 태연히 내 앞에 앉아 술잔을 기울였다는 사실이 너무 끔찍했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아무것도 모른 채 평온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더욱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그녀는 피해자였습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자신이 어떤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있는지도 알지 못한 채 말입니다. 분노와 슬픔이 동시에 치밀어 올랐습니다. 경수, 내가 어떻게 나에게 이런 짓을 할 수 있냐. 평생 함께 늙어가자고 힘들 때 서로의 등을 지켜주자고 다짐했던 사람이 결국 제 삶을 가장 깊숙이 배신한 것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경수를 예전의 친구로 볼 수 없었습니다. 오랜 세월 함께 쌓아온 우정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경수가 제 인생에 남긴 건 이제 배신과 증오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대로 두진 않겠다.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 경수의 수첩을 본 순간부터 제 인생은 더 이상 예전과 같을 수 없었습니다. 40년 세월을 함께한 친구, 가족보다도 가까웠던 사람이 내 아내를 술김에 짓밟고도 태연하게 내 옆에 앉아 있었다는 사실. 생각할수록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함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경수를 향한 분노는 뜨거웠지만 복수는 차갑게 실행해야 했습니다. 우선 저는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수첩 하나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언젠가는 술에 취해 헛소리를 쓴 것뿐이라며 발뺌할 게 뻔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경수의 말과 행동을 세심하게 관찰했습니다. 술자리를 가질 때마다 은근히 그날 이야기를 꺼내봤습니다. 야, 그날 기억나? 내가 많이 취해서 비틀거리던 거. 제가 웃으며 던진 말에 경수는 순간 눈빛이 흔들리며 술잔을 급히 들이켰습니다. 억지로 웃음을 지었지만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저는 그 모든 순간을 녹음기에 담아두었습니다. 또한 경수가 자주 다니던 단골 술집과 카페를 찾았습니다. 주인이나 종업원들에게 넌지시 물었더니 생각보다 쉽게 입을 열었습니다.
경수 씨요. 술만 마시면 가끔 혼잣말처럼 큰 잘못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무슨 뜻인지는 모르지만.
그 말은 제게 강력한 확신을 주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나하나 조각을 모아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수첩, 녹음, 주변 증언까지. 이 모든 것은 경수가 부정할 수 없는 증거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단의 날이 왔습니다. 저는 경수를 집으로 불렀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술상을 차리고 일부러 분위기를 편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긴장을 풀고 술잔을 연거푸 들이켰습니다. 취기가 오르자 저는 준비해둔 파일을 꺼내 탁자 위에 던졌습니다. 경수, 이게 뭐냐고 묻고 싶지? 내 수첩에 써둔 글귀, 내가 술자리에서 내뱉은 말 전부 내가 갖고 있어. 넌 내 아내에게 씻을 수 없는 짓을 저질렀어. 경수의 얼굴은 순식간에 하얗게 질렸습니다. 손이 떨려 잔을 놓쳤고 술이 바닥에 쏟아졌습니다. 그는 더듬거리며 말했습니다.
아, 아니야. 그건 그냥 내가 취해서 실수로.
실수. 그게 내 입에서 나올 말이냐? 40년 우정을 이렇게 짓밟고도 실수라고? 내 아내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데 넌 어떻게 내 앞에서 태연히 술잔을 기울일 수 있었냐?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습니다. 경수는 무릎을 꿇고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습니다.
미안하다. 제발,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내가 잘못했어.
그의 울음 섞인 목소리를 들으면서도 제 가슴은 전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차가워졌습니다. 경수, 넌 이제 내 인생에서 완전히 끝난 사람이야. 난 널 친구라 부르지 않을 거다. 그리고 네가 한 짓은 죽을 때까지 내 발목을 붙잡을 거다. 그날 이후 저는 경수를 완전히 끊었습니다. 우리 집 문턱조차 넘지 못하게 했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더 이상 그와의 관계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오랜 세월 함께한 동네 사람들은 충격을 받았지만 경수는 결국 주변의 신뢰를 잃고 고립돼 갔습니다. 저는 법적 조치를 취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경수가 저지른 죄책감과 사회적 단절, 그리고 제 앞에서 무릎 꿇던 그 수치심은 그에게 평생 씻을 수 없는 짐이 될 거라 믿었습니다. 그것이 제가 선택한 복수였습니다. 저는 그날 밤 홀로 앉아 술잔을 기울였습니다. 속은 여전히 쓰리고 분노는 완전히 가라앉지 않았지만 적어도 제 자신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피해자로 남지 않았다. 나를 짓밟은 자에게 똑같이 상처를 안겨줬다. 경수와의 인연을 완전히 끊은 지 몇 달이 흘렀습니다. 처음 며칠은 마음이 공허했습니다. 40년이라는 세월이 결코 짧지 않았으니 당연한 일이었겠지요. 제게 경수는 단순한 친구가 아니었습니다. 청춘을 함께 보낸 동지였고 인생의 희로애락을 나눈 형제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남긴 건 우정이 아니라 배신과 상처였습니다. 밤마다 술잔을 기울이며 생각했습니다. 차라리 진실을 모른 채 살았다면 더 편했을까? 굳이 알아야 했을까? 하지만 곧 깨달았습니다. 배신의 진실을 외면한 채 살아가는 건 더 큰 고통이었을 거라는 걸요. 상처는 아프더라도 그것을 마주하고 이겨내야 비로소 제 삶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아무것도 모른 채 평온한 일상을 이어갔습니다.
저는 한때 그 사실이 원망스럽기도 했습니다. 왜 나에게 먼저 털어놓지 않았을까? 왜 그날의 진실을 끝내 감추려 하는 걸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알게 됐습니다. 아내는 그날의 일을 기억하지 못했을 수도 있고 혹은 알고도 평생 숨기려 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아내는 피해자였습니다. 잘못은 아내에게 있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의 모든 죄는 경수에게 있었고 그가 평생 짊어져야 할 몫이었습니다. 저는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아내를 지켜야 한다. 그리고 내 남은 삶은 더 이상 과거에 묶이지 않아야 한다. 그 후로 저는 아내와 보내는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함께 걷는 산책, 저녁 식탁 위의 작은 대화, 사소한 웃음 하나까지 놓치지 않으려 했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옆에 있어줘서 든든해.
그 말 한마디가 제게는 어떤 위로보다 컸습니다. 경수를 잃은 건 뼈아팠지만 동시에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짜 인연은 시간으로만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40년을 함께해도 배신할 사람은 결국 배신합니다. 반대로 짧은 인연이라도 끝까지 곁을 지켜줄 사람은 남습니다. 그 사실을 깨달은 순간 제 삶은 오히려 더 단단해졌습니다. 저는 경수에게 법적인 처벌을 내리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미 주변의 신뢰를 잃고 고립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자체로도 충분한 벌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제 존엄을 지켰습니다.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니라 스스로의 삶을 지켜낸 사람이 된 것입니다. 지금도 가끔은 가슴이 저립니다. 하지만 이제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일을 통해 제 인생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명확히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진실한 사람과의 인연, 그리고 제 자신을 지키는 용기. 그것이 결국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비슷한 배신이나 상처를 겪으신 분들이 있다면 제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배신은 우리를 무너뜨리지만 동시에 다시 일어설 힘을 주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끝내 주저앉지 않고 다시 일어나 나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상처를 안고 있지만 다시 웃을 수 있다. 그리고 내 삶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 오늘 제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